누렇게 벼가 익어가는 밀양 부북면. 여기엔 천년이 넘도록 마을 논에 물을 대고 있는 작은 인공연못이 있습니다. 법정 문화도시 밀양의 세 번째 이야기는 부북면의 젖줄 위양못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아, 위양지 너무 좋네. 아, 조용하니 바람 소리도 좋고 편안하고. 어? 아, 저기 뭐 하고 계시네?
사실 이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예.
아, 예. 오늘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저희들이 원래 사실 그 유양지라는 이게 상징성이 신라시대 때부터 만들어진 오래된 천년의 연못이고, 그게 그 동선이 짧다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그냥 한 20분 정도 쑥 지나가면 사진만 찍고 가는 이제 관광지인데, 2019년도부터 저희들이 이 생태 관련해서 저희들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생태 관광지로서 저희들 또 다른 모습을 드러내고자 저희들 마을 주민들, 위양지 사람들, 회원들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둘러보면서 조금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위양지에 대해서.
예, 예.
네. 선조 때부터 보존해 오던 이런 곳들이 잘 보존돼야 되는데요. 그죠? 정말 훌륭한 일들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자연은 한번 훼손되면은 다시는 복원을 할 수가 없고, 또 이런 소나무도 수백 년에 걸쳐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채를 자랑하고 있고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는데, 이런 게 고사되거나 재선충에 걸리게 되면은 한순간에 없어지는 겁니다.
예. 와. 네. 네네네.
그럼 다시 복원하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들고, 그래서 위양지 사람들이 이런 보존의 필요성을 느껴서 이렇게 모임을 만들고, 또 생태 해설사님으로부터 우리 수종에 대해서 더욱 더 이제 근거가 있는 정밀한 접근도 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위양못에는 천연기념물과 멸종위기종 등 다양한 생물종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이 생태 보고에 쓰레기가 웬 말입니까? 하지만 자연을 지키는 시민들이 있기에 위양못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시민분들도 활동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우리 유양지 사람들, 예, 회원들이 지금 오늘 이제 청소하고 하는 그런 하고 있네요.
아, 네. 야, 진짜 시민분들이 모든 일들을 다 하고 밀양에는 정말 시민분들이 많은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하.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자발적으로 지금 마을 주민이 주도돼서 이런 환경을 보존하고 또 생태 환경을 또 생각하는 그런, 예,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밀양 시민들은 세대 간의 소통에도 적극적입니다. 소소한 문화활동을 통해서인데요. 학교를 마치고 공부방으로 향하는 친구들. 오냐, 예의 바른 친구들이네요.
와, 여기 아이들이 뭐 하는 것 같은데?
그쵸? 궁금합니다. 어서 가봅시다.
지금부터 알로에 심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와.
시니어 클럽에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래 다니니까요. 아이들 보면 너무 좋고 <laughs> 예쁘고 <laughs> 예, 나도 젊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
네, 와. 와. 네, 아, 어르신들과 이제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자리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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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러면 옆에서 한켠에서 끼어서 같이 좀 해도 될까요?
예, 그라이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라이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요 지금 요거는 사포나리아예요.
어르신들이 직접 재배한 알로에인데요. 이걸 갖고 아이들이 공예 체험을 한대요. 인생 대선배의 강의를 들으면서 고사리 손으로 모종을 심는 아이들. 70년 시간을 뛰어넘는 세대 공감의 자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체험, 그 알로에 만드는 체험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뭔가 기분이 재미있고,
음.
알로에를 손에 찔리니까 뭔가 조금 아프긴 한데 그래도 재미있어요.
<laughs> 손에 찔렸어요.
네.
손에 찔렸는데 아팠는데 그래도 재밌어.
네.
네.
어르신의 정성 덕분인지 아이들도 즐거워하는데요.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하는 거랑 선생님들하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어른들이랑 하니까 더 재밌고 신나고 선생님들이 하니까 뭔가 불편하고.
선생님이랑 하면 불편해요? <laughs> 아, 그 어른들이랑 하면 훨씬 더 친숙하고 그런 게 있어요?
네.
내리사랑은 이길 수가 없죠. 이번에는 알로에 성분이 든 초콜릿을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초콜릿 덩어리를 부드럽게 녹여줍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어휴, 잘한다.
이 초콜릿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오늘 처음 만들어 봐요?
네.
만드니까 기분이 어때요?
재밌고 좋아요.
재밌고 좋아요? 이거 누구랑 먹고 싶어요?
가족이랑요.
가족이랑. 와.
세대 차이란 게 뭐죠? 이곳엔 세대 공감만 있습니다. 할머니와 손주가 친구가 될 수 있는 문화. 모든 시민이 하나가 되는 여기는 밀양입니다. 아, 그 사이 초콜릿이 완성됐네요.
애들 초콜릿 체험하는 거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아이들이랑 이런 시간 보내시면 어떻습니까?
예. 아유, 좋지. 손자 갖고. 예, 좋지. 우리 손자들도 일년에 뭐 몇 번 본다고. 이래 와서 보니까 우리 손자 갖고 좋지. 예, 좋아요.
네.
다른 어린이집 또 방과 후 그런 데 가서 시니어에서 알로에 우리 키우는데 노인 일자리가 팀장님하고 사무실에 직원들하고 그래 같이 갑니다.
그렇구나. 네. 네.
하러.
아이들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반응이?
아이들 좋아하대요.
예.
첫째는 이 초콜릿 이러는 건 이제 다 좋아한다 아닙니까?
네.
아들이 어른도 또 좋아하고 그러니까 아들이 좋아하는 편이지.
음. 네.
예, 우리도 좋고 애들하고 이래 상대하니까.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예.
삶의 전환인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사는 문제, 내 자신과 가족의 안위를 삶의 근본으로 삼았다면은 이제는 과연 자신의 자아를 발견하고 그 자아 속에서 이웃과 도시 공동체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토대로 도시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같이 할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문화. 그중 하나는 놀이가 아닐까요? 어른들은 풍물놀이를 하고 아이들은 민요를 부르고 오, 꽹과리까지. 야, 신명난다. 얼쑤!
식물 되게 재밌게 연습하던데 연습 잘 되고 있어요?
어, 연습이 안 됐는데 해보니까 옛날 옛적 같은 풍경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응. 하면은 항상 뭐 어때요? 기분이?
마음이 차분해지고 재밌어 보이기도 해요.
어. 아.
잘 노는 것도 하나의 문화입니다. 아이들이 전래놀이를 하며 우리 문화의 가치를 몸소 느끼고 있는데요.
이 와서 노는 것 중에 어떤 놀이가 제일 재밌나요?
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가 제일 재밌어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뭐랑 또 다른 놀이들 뭐 뭐 해요 또?
<laughs> 아까 했던 것 중에서 그 눈 감고 하는 그게 재밌어요. 눈 감술.
네, 눈감술.
눈감술요? 눈을 가린 술래가 박수 소리만 들으면서 다음 술래를 잡는 놀이인데요. 야, 재밌겠는데요.
아, 진짜 아이들이 노니까 이렇게 너무 즐거운데요.
<laughs> 저희가 체력이 딸려요, 아이들한테.
네, 체력이 딸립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니, 이런 놀이단체를 어떻게 설립하게 됐습니까?
저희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키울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의 에너지나 이제 이런 생명력은 놀이에서 나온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의 놀이를 잘 지켜나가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자체가 아이들을 잘 키우는 방법이다.
음, 음,
이제 그렇게 생각한 엄마들이 모여서 놀이협동조합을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이제 놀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내 맘대로 놀이터라는 놀이터를 저희가 2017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운영을 해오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런 놀이터를 통해서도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문화도시는 시민이 주인입니다. 시민이 계획하고 시민이 해당 지역의 예산 설계도 하고 있습니다. 또 필요하면 본도시 이후에도 참여의 주체로서의 시민의 역할도 활짝 열어놨습니다. 배타성을 가진 시민이 아니고 모든 것을 포용하고 협력하는 시민의 자세만 유지된다면 시민 여러분의 참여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환영합니다.
예술의 고장이라는 별칭답게 모든 걸 문화에 접목하는 도시. 방치됐던 공간을 시민의 문화 공간으로 꾸미고 그 안을 시민이 주도하는 문화 콘텐츠로 채우는 도시. 나아가 삶의 가치까지 생각하는 이곳은 밀양 법정 문화 도시입니다.